방금 비건 대표하고 아주 생산적이고 좋은 대화를 가졌습니다. 여러분도 다 잘 아시지만 지금은 지난 6월 30일 날 판문점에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합의한 바 있는 실무 협상의 재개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방한은 비건 방한은 아주 중요한 시기에 시의적절하게 이루어졌다고 보고, 그러한 시점에서 우리 둘은 앞으로 어떻게 하면 대화를 신속히 재개해서 아주 실질적인 진전을 이룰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어저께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 대화 국면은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남북미 지도자들의 결단과 의지에 따라서 만들어진 겁니다. 우리는 한미는 아주 긴밀하게 협의하고 협력해서 그러한 대화의 전기가 계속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하였습니다.